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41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 받아 나 평화 누리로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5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지난번에 이어서 예수님은 계속하여 성령에 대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아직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성령은 오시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곧 떠나가실 것이고, 예수님이 떠나가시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이 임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님이 이제 떠나가시면 성령이 오신다고 하시는데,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하여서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25절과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여기 보시면 보혜사, 아버지, 내 이름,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이 한 구절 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무슨 일을 하시냐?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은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모두 생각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가시지만 성령께서 오시면 성령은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보다 훨씬 더 그 의미를 풍성하게 알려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어떤 영이냐면 진리의 영입니다. 14장 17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시는 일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주된 사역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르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가 믿게 하십니다. 말씀이 믿어지는 것은 분명한 성령의 사역입니다. 신구약 성경 66권의 저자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이 성경을 기록하였을 뿐만 아니라 기록하신 성경을 믿게 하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성경을 믿을 수 없고 성경을 깨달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26절에 보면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불신자에게 전할 때 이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변증에 대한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성경은 이래서 하나님 말씀이고 이래서 우리가 믿어야 되고 이래서 하나님 말씀이 너무 분명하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아무리 많은 그런 논리적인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시면 성경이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변증도 중요하지만 이 성경 그 자체를 가르치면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가르쳐지는 곳에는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회에 와서 들려지는 메시지, 이런 설교 말씀이 이해되고 믿어지시나요?
그렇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도 믿을 수도 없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성령께서 하시는 또 다른 일은 바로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시는 것인데요. 우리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수님이 떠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니 제자들의 마음은 얼마나 낙심이 되었을까요? 자신의 가족도 다 버리고 자신의 생업까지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건만 내가 따른 예수님이 이제 나를 떠나가신다니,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이 떠나가신다라는 것이 자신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낙심이 되고 불안하였을까요? 덴마크의 유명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은 반드시 불안함을 갖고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인간은 동물과는 다르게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의지라고 하죠. 인간의 의지. 근데 우리의 이 의지로 모든 것을 100가지 선택지가 있으면 100가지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늘 양자택일의 기로 앞에 서게 되지요. 그러면 내가 이것을 선택하면 이것을 선택하지 못한 것에 대한 이 위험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다양한 결과들이 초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선택의 기로 앞에 놓이는 인간은 두려움과 불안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두려움과 불안은 결국 인간을 절망으로 이끌어 가는데, 키에르케고르가 진단하기에 이 인간의 절망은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이죠. 만약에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나의 가족과 내가 하는 기존의 일들을 통하여서 좀 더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예수님을 선택했는데 예수님이 날 떠나가신다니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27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여기서 평안을 이 끼친다라는 이 끼치노니에서 이 끼친다라는 의미는 이 평안을 예수님이 꽉 잡고 계셨는데 이것을 놓아준다라는 의미입니다. 무슨 의미냐? 예수님이 이 손으로 평안을 꽉 쥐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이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면 평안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평안은 우리가 갖고 싶다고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쥐고 있는 것을 놓아주셔야 합니다. 이게 이제 끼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주는 이 평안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완전히 다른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이 평안, 편안함이 우상이 되어져 버린 시대입니다. 모든 현대인들은 내가 편안함을 위해서, 이 편안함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요. 하루라도 나의 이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 평안함을 쫓아가는데, 그러나 세상이 주는 평안과 예수님이 주는 평안은 다른 평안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만 누릴 수 있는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이제 14장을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하늘의 거처 천국을 주겠다. 내가 길과 진리와 생명을 너희에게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진리의 영, 성령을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계명을 따라 살 수 있게 하여 주겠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겠다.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 라고 하면서 요한복음 14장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구원의 복들이 너무나 많이 약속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모든 좋은 것은 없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값을 치루어야만 주실 수 있는 선물입니다. 그 값, 그 대가, 예수님이 치루셔야만 하는 그 대가는 바로 죽음이라는 대가입니다. 이 모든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죽음을 통해 아버지께로 가셔야만 했습니다. 우리 28절부터 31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이제 예수님은 떠나셔야 할 때가 됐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시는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죽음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은 아버지의 변하지 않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자신을 죽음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이제 곧 떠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떠나셔야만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모든 좋은 것들을 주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나신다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였지만 성령이 오시게 되면 그 의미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사람들인 우리들은 이제 이미 이 예수님의 죽으심이 어떠한 의미인지 우리는 지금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함께 하십니다. 한번 우리에게 오신 성령은 우리를 절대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성령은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근심과 두려움을 날마다 이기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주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도 마시고 염려하지도 마십시오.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그 죽음조차도 예수님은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은 지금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오직 성령을 의지하여 오늘 하루도 담대히 살아갑시다. 우리 용기를 냅시다. 성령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들을 약속하시고 아낌없이 천국의 복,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시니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성령을 의지하며 오늘도 살아갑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거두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